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장관님, 그 희귀 질환이 있는 아이들 그리고 그 caregiving 하는 가족들, 그들의 삶을 직접적으로 좀 들여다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음,
장관 재임 중에.
아, 제가 희귀질환 그 환자 대표는 만나 뵌 적이 있는데 직접 의원님 지금 지적하신 것처럼 직접 제가 가서 어, 환자하고 그 학- 저기 보호자를 만나 뵌 적은 없습니다.
지영미 청장님 혹시 있으세요?
네, 희귀질환 관련돼서 그, 어, 그 단체들
아니요, 관련돼서 단체 말고 제 질문은, 제 질문 다른 거였잖아요.
희귀질환자 관련해서 제가 뭐 직접 환자들을 제가 본 적은 없, 직접 이렇게 같이 만남을 한 적은 없지만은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게 말 그대로 희귀 질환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희귀한 질환이니 제약사 입장에서도 여기 치료제 개발을 해봤자 시장성이 없잖아요. 그러니 치료제 개발 안 하게 되겠죠. 그리고 만약에 어쩌다 한다 한들 여러 사람한테 팔 수가 없는 거니까 너무나 그 수요는 제한적인 거니까 굉장히 비쌀 수밖에 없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게 희귀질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고, 또 다른 하나는 이거는 뭔가 성장하고 나이가 들고 좀 뭐 건강이 나아진다고 해서 좋아지지 않아요. 나이 들면 들수록 나빠지는 길 말고는 없습니다. 그냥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건 거예요. 근데 요 희귀질환 환자 위한 복지정책 수립 책임 장관님 보건복지부에 있습니까? 아니면 질병관리청에 있습니까?
뭐 궁극적으로는 보건복지부 장관이 책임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이 희귀질환이라는 게 영구적인 장애랑 다름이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불편을 일생에 걸쳐서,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나빠지는 요런 삶을 살고 계시는데 환자분들께서. 그러니까 당연히 이 특수교육이나 취업 지원 같은 거는 뭐 꿈도 못 꾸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 희귀질환 관리법에 따른 지원이 대부분 의료비 지원에 국한되는 탓인 거죠. 그 이외에는 지원책이나 아니면은 관련된 예산이 거의 없어요. 그 있는 지원이 조금 있는데 그러면 요거라도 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애아동 가족돌봄 지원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그 대상에 희귀질환 아동도 포함은 돼요. 그런데 이 대상 선정을 할 거 아닙니까? 그 선정 기준이 발달장애 장애아동이 우선인 탓이에요. 그러면은 희귀질환 아동은 뒤로 밀리죠. 그러면 뒤로 밀리니까 이 지원 당연히 못 받겠죠. 그렇죠? 그 제가 희귀질환 복지법 제정을 위한 토론회 개최를 계속해서 추진을 하는데 이 문제는 정부 측 토론자 섭외가 안 돼요, 장관님.
왜 안 되냐면 요게 질병청이 독립해 나가면서 이 업무 공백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복지부는 질청에, 질청은 복지부에 이렇게 지금 핑퐁 게임을 하고 있어요. 복지부가 뭐라 그랬냐면요. 저희 의원실에 복지부에 남아있는 희귀질환 관련 업무는 껍질밖에 없다. 청으로 승격된 질병청이 더 적극적으로 업무를 해야 한다. 해서 질병청을 밀었고요. 질병청은 의료비 지원 조사 및 통계 작성 업무 등을 수행은 하고 있는데 그 외 사업 추진을 위한 권한이 없다. 그러니까 복지부를 다시 미룬 거죠. 그러니까 둘 다 자기들 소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희귀질환자 복지 사각지대 좀 해소해보자라는 그런 국회 제안에 대해서 매번 내일이 아니다, 내일이 아니다 지금 이러고 있거든요, 상황이. 그러니까 복지부는 수단이 없고 질병청은 권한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복지 서비스가 필요한 희귀질환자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금 복지부하고 질병청이 계속해서 지금 핑퐁 게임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현재 희귀질환자 대상 지원 사업 대부분 수행은 질청에서 하는 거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복지 부분 업무 공백이 뚜렷한 거죠. 게다가 희귀질환자분들이 요구하시는 특수교육 취업 지원 등 협업을 위해서는 교육부, 고용노동부, 부처 간 협의도 필요한 거고요. 그리고 의약품 인허가 급여화 등 여러 관련 민원은 식약처, 심평원, 건보, 그러니까 복지부 산하기관 전반에 다 걸쳐 있어요, 장관님. 그러니까 복지부가 아닌 질청이 나서면 이게 문제가 해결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복지부가 그립 잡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조직으로 기존 업무가 과중하다는 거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럼 그렇다면 희귀질환 복지정책과를 신설하는 등 이 전담할 수 있는 조직과 인력 확충 방안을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 이러기가 굉장히 어렵다. 행정부에서 뭐 공무원 뭐 이렇게 더 증원하기 어렵고 어렵고 이런 건 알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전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아동학대 대응과 처음에 다섯 명 팀으로 시작했어요, 장관님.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열두 명의 인력이 있는 담당 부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전례를 잘 따라서 질병청도 저는 티에프가 꾸려진다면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요 관련해서 희귀질환자들을 살피는 문제에 있어서 좀 큰 그림을 그리고 더 먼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 장관님께서 좀 적극적으로 협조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아침에 이제 경위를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희귀질환 자에 대해서 단순히 의료 치료뿐만 아니라 복지 지원이 필요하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는 복지부가 책임지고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은데요. 제가 이거는 책임지고 어, 소관부서를 정해가지고 저희가 관련 정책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저도 한 말씀만 드려도 될까요? 예, 저희가 기존에 하고 있는 의료비 지원이나 뭐 진단 지원 사업 그런 거 이외에 올해 저희가 이천십오 년 희귀질환 관리법 제정 이후에 처음으로 그 희귀질환자들한테 필요한 의료나 또 복지 분야의 미충족 수요를 좀 조사하는 실태 조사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올해 중에 저희가 그 실태 조사를 하면 그 결과를 좀 복지부랑 같이 어, 공유해서 어, 복지부의 역할도 저희의 역할도 적극적으로 좀 찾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토론자 섭외할 때 서로 좀 미루지 말라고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 나오세요.